자, 무리수의 상등 A 플러스 B 루트 3이 0이면 A는 0이고 B는 0이다. 이런 거랑 하나만 더 들어보자. 나야 A 플러스 B 루트 2가 C 플러스 D 루트 2이면 A는 C이고 그리고 B는 D이다. 위의 명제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이에요. 자, 아래 명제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여전히 거짓이에요. 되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자, 이 명제들은 거짓인 명제예요. 그렇다면 선생님 반례 한번 들어주세요. 명제가 거짓임을 보이는 구체적인 예 하나만 들어주세요 라고 한다면 그냥 얘는 무수히 많이 만들 수 있겠으나 A를 선생님이 그냥 뭐라고 하고 2루트 3이라고 하고 2루트 3이라고 하고 B라고 불리는 것을 마이너스 2라고 한다면 대입하면 2루트 3 마이너스 2루트 3은 빵이 되는 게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둘 다 빵이니? 그건 아니라는 거지. 괜찮아? 자, 마찬가지로 요 명제 거짓이라는 거 반례 좀 선생님 하나 들어주세요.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그냥 A를 선생님이 4루트 2라고 하고 B를 1이라고 할게. 자, 그러면 이 부분은 몇 루트 몇이 되는 거지 지금? 5루트 2가 되는 거야. 이해? 그럼 똑같은 5루트 2만 만들면 되는 거니까 자, 이쪽 부분을 보고 나서 C라고 불리는 것을 선생님이 그냥 나예요 3루트 2라고 갖다 붙이고 D를 내가 지금 2라고 이렇게 갖다 붙이면 여전히 우리들은 5루트 2가 되는 게 맞지. 괜찮아? 그렇다고 해서 A랑 C랑 같니? 아니, 우리들 다르고 B랑 D랑 같니? 아니, 우리들 다른 거잖아. 그러니까 이 명제가 거짓이라는 내가 뭐를 보여준 거야? 반례를 보여드린 거야. 이해? 그냥 이렇게만 묻게 되면 당연히 뭐인 거야? 반례인 거야. 근데 이 명제가 참이 될 때가 있다는 거지. 언제 참이 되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지. 참이 될 때가 있다는 거야. 언제? 자, 이 명제가 참이 되는 그 순간은 이런 반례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면 돼. 맞아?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조건을 달게 되면 A, B, C, D가 유리수다. 이런 조건을 달아버리면 괜찮습니까? 그때는 우리가 A는 0이고 B는 0이다. 이 조건이 있을 때는 맞아? A, B, C, D가 유리수입니다 라는 이 조건이 있을 때는 이 명제는 뭐가 되는 거고? 참이 되는 거고 이 명제 또한 뭐가 되는 거다? 참이 되는 거다. 그래서 주의하시라는 거야. 괜찮습니까? 그냥 원상태 그대로로 유리수라는 조건 없이 묻게 되면 그것은 상등을 이용할 수가 없어. 거짓이 되는 거고 유리수일 때 우리가 다음을 이야기할 수 있더라. 괜찮습니까?